독의 주성분이라고 얘기하면 신경독이 있고요. 과민 증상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그 한 번의 쏘임에 의해서도 사망에 이를 수도 있어요.
근데 요즘 말벌 때문에 곤욕을 치르는 건 정씨뿐만이 아닙니다. 요새 구급대원들도 하루에 몇 번씩 말벌 때문에 그 말벌 집 때문에 출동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요.
보통 저희 주간 근무할 때는 3건 정도면 많이 나갈 상황이거든요. 아, 여기 있구나. 아프진 않아? 조금 아프지.
네, 이렇게 말벌에 쏘인 환자 속출, 때이른 말벌의 습격에 주민들은 골머리를 썩고 있습니다.
아, 위협적이지요. 네, 무섭지요.
신경 쪽 있는데 맞으면 마비가 올 수 있죠.
아유, 죽는 사람도 있어.
주로 8월에서 9월에 자주 출몰한다는 말벌, 요즘 왜 기승을 부리는 걸까요?
장마가 없고 고온 무더위가 지속되면은 곤충들이 활동도 많아지고 벌집 안에서 먹이 요구도가 높아지는 거죠.
때문에 사람들이 방심하는 요즘 오히려 말벌 피해가 더 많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말벌에 쏘였을 땐 어떻게 할까요?
침이 보이게 되면은 카드 같은 걸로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되고 통증 부위에 냉찜질을 대주는 게